내 돈 10만 원 뽑았어.
아홉수부터 팅고 다시.
뭔가
처음에는 자전거 신어놔가지고.
어?
처음에는 자전거.
아투 수
내 자전거를 타면 사야지.
자, 5년지기 팅고.
아, 거기서 못
아자 화이팅!
아, 이제 자전거
카메라 보고 인사하시고
어?
이제 도시락이 안 나와줘가지고 그냥 두 발로 걸어서 했어요.
마주놓고 인사하시고 박수 해주시고 가시면
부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무겁다 맞아.
세게 치지 말아주세요.
서브는 어떻게 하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대표로
가위바위보.
나 와이프한테 자전거 저 엊그제 더빙 하나 샀거든?
아홉수 팀 서브로 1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아, 보디 사고 싶던데.
어? 너 보디 알아?
아, 보디 그 미니벨로 진짜 사고 싶어.
자,
야, 물좀 나서 줬거든. 나 진짜.
아, 사고 싶어.
야, 와이프한테 사라면 300만 원 뭐라고.
맞아. 아직 준비 안 됐어. 아직 준비 안 됐어.
야, 너 보디 어떻게 알아?
예.
보디 너무 이쁘더라고.
자, 준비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보디 얼마 안 했잖아.
사고 싶어요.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별로 별로 모르잖아.
그니까는 제가 최근에 배웠다니까요.
1대0.
아, 보디는
발로 아니 보디로 아니라 집에 있는 거 안에 자전거로 해서 두 발로 하고 한 발로 하는 하고 왼발로 하는 하고.
나이스.
거기 비싸잖아.
2대0.
아까 보디 사고 싶다고.
야,
280만 원인데.
아, 맞아.
자리 바꿔주시고.
아, 진짜.
어? 스탠다드?
네.
GT 사야지.
아, 자리 여기.
맞아.
너무 이쁘던데.
그런초는 안 보냐?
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런초?
오.
드론초. 어?
3대0.
10만 원만 보내줘.
드론초나 너 보디나 가격이 비슷하지.
비슷하던데. 근데 보디가 더 예쁘던데 감성이.
나도 보디가 더 예쁜데.
3대1.
아, 근데 너 보디를 한단 말이야?
보디 안다니까요.
넘겨 서브 거. 서브가 넘겨.
아니 서버.
야, 나도 지금 보디 지금 보고 있는데 중고 아,
사고 싶어요 그거?
3대2.
내가 아마 곧 사지 않을까 싶어.
보디 사고 싶은데. 근데 이제
또 갑니다, 또 가.
아, 그게
또 가.
3대4.
얘기했다고 연예인이 어떻게 그랬어요.
나중에 아, 여기도 집안 싸움이구나.
나 자전거 했었잖아.
아, 그래서 지금 기사님이 보고 있어.
여기다 내가 10만 원을 타게 되면은
보고 있어. 집안 싸움이야.
아, 여기는 너무
아 시원한가 봐.
아, 4대4.
아, 나 진짜 마치고 나 무너질 뻔했다니까.
우리는 이사님밖에 안 나오네.
보디 사면 그럴 것 같아.
아,
아, 저 이쁜 거 보디만 봤어요.
우리 이사님 인수해 주실게.
거기 카페도 잘 됐어?
아, 카페는 잘 안 했어. 보디만 봤어.
야, 거기 카페가
6대3. 3점 차.
감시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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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6대4.
야, 이게 싸워.
아,
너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하구나.
여기도 집안 싸움이네. 세 명이네.
7대5.
이런 꼼댕이 콩 같으니. 이런 꼼댕이 콩.
저럴 수가 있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난 거지.
차려야지.
저류는 아름다.
저 거북이 나를
아니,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5점 차로 쫓아오고 있습니다. 5년지기.
성공대 이것도 안 해.
아!
오!
1대7 동점.
우리 바꿔야 돼.
8대 7.
이게 그냥 간단하게
다시 앞서고 있습니다.
진짜.
양념게장. 아, 간장게장, 간장게장.
9대 7.
이거 어떻게 받아 이거를.
나이스.
9대 8.
무서워.
울었어요, 선생님.
누구 한 명 맞을 것 같아. 아니 아니 우리도 마실 것 같아.
어, 아무도 아니었나?
9대9.
아니었어.
9대 9.
9대9, 9대9, 9대9.
그리고
왜
아니.
아니지.
아니라고 했어.
방금 누가 넣었어?
방금 여기 이겼잖아.
아, 10대 8, 10대 8.
10대 8이지.
둘이 바꾸고, 둘이 바꾸고.
야, 비지 서브.
둘이 바꾸고. 자, 정원 씨랑.
바꾸고.
괜찮네.
나이스.
오!
10대 9.
원래 9대9가 맞는데 안 넘었어요.
진짜.
10대 10.
위도 보니까 보여요.
네.
10대 10입니다. 동점입니다. 5점 남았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얍삽하게 조금 딱 그 포인트를 좀 좋네.
안 되겠다.
12대
소매가지고 올려드려야겠다.
성환 씨랑 저한테 잘해줬어.
우승을 잃지 않는 우승.
작전 타임.
작전 타임. 시달리기 없죠.
옳지.
오, 가자.
5점 차. 12대 11.
9점이야.
예.
진짜 떨린다.
아, 서브인데.
서브인데 11이네.
결정적인
2점만 하면.
지금 많이.
나이스.
오! 4대 11.
1세트에 드디어 넣자.
거의 월드컵이야 지금.
5년지기 5년지기
알고
한 번만 이겨줘. 한 번만. 2세트 5년지기 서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
5년지기.
아니에요. 내가 먼저 써.
아, 내가 하면 되잖아.
그건 바꿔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준비되시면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맞아. 바꿔야 돼.
이게 맞나? 뭐야?
아니, 바꾸면 안 되죠.
바꾸면 안 돼.
아, 그래요?
시작하겠습니다.
또 배웠어 우리.
아, 잘 받아요. 아, 6대0.
받긴 받았네요.
2대0. 같은 패스입니다.
우리가 바꾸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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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지. 내가 서브 넣었잖아.
언니 서브야.
항시 서브.
여기 사이드.
옳지.
야,
이거 경고 경고 경고.
경고. 아, 바꾸면 안 돼.
옳지.
오!
야, 머리 조심해.
배웠어, 배웠어.
아까 여기서 나오네.
기절이가 진짜
너무 앞에.
혼자 치는 거 아니야?
나 힘들게 따는
그렇게 힘들게 받아봤자.
너 혼자 치는 거 아니야 이거?
움직이시는 거예요.
언니.
움직이세요. 움직여.
오빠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4대4 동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할 수 있어.
5대4.
안 보여, 공 안 보이나?
갑자기 긴장감이 사라졌어. 저도 되고.
이제 좋아.
오.
좋아, 좋아. 때리기 딱 좋아.
그래. 기다려 너 한번 시원하게.
아웃.
아웃.
얼마나
이러면 7대5.
체인지 체인지.
똑같이 다리 많아 이거구나.
뭐지?
자, 알겠습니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이거 서브.
7대7 동점.
아니, 아니, 정아 씨가 쳐야 돼, 정아 씨가.
계속 연습을.
좀만 다 옮기고.
랠리 그런 거 없어.
이미 생각이 없는데? 내가 이미 없어.
이게 상대방이 너무하네.
이렇게 팀 중에 그렇게 나신 거죠. 그죠?
바꿔요.
엄청 금방 떨어져요.
이제 먹겠다, 이거.
네.
확장이야.
네, 우리 때 오버하시
아니야.
나왔습니다.
드디어.
9대8.
와.
아, 그거.
아. 9대8. 2점 차로 가서 5년
아, 제발.
모르겠어. 와!
이게 너무 좋아.
서브는 다 하나씩
상모대님 복수해줘야지.
오케이. 와.
와, 무섭다.
10대 10 동점.
세개.
방금 스매싱.
이제 서브?
리턴도
너가 해, 너 차례잖아.
나 서브야?
어.
우리 바꿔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10대 10 동점입니다.
어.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1대10 역전.
뭐야?
와.
역전.
잘해야 돼.
센터야, 센터. 중요한 서브.
오.
12대 10.
아, 실수만 안 하면 돼요.
3점 남았습니다.
실수만 하면 돼요.
12대 11.
이거 짝짝이야?
아, 똑같이 먹네.
복사 붙여넣기로. 아, 이거. 다시 한번 받아줘, 한 번만. 오케이.
세 개.
다시 역전. 아홉 다시 역전. 13대 12. 양점 2점. 받아줘, 받아줘. 결정적인 서비스.
와.
13대 12. 매치 포인트.
내가
서비는 살아있다.
할 수 있다.
아, 이거 바닥 문제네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홉 팀 승리.
와.
잘했습니다.
와.
자리 바꿔주시고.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모르겠다. 나 어디야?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너도 풀려
어떻게 해야 돼?
남자 남남 때부터 심상치 않은 분위기만.
아홉 팀 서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에어컨 돌리면 안 되는데.
전화 이거 에어컨 돌려줘야 돼.
아니, 에어컨 저렇게 움직이지 말라고.
살짝만, 살짝만 됐어. 움직이지 마. 됐어.
우리도 너도
배관 어장나.
어.
있겠지.
목 좀 숙이시고. 이상 소리 같아요.
아, 또 어떻게 보면 평화로운 방법이다. 기다리면 움직이니까.
자, 준비하셨으면 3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평화로운 접근이야. 다 똑같은 있는.
6대0.
톡 나이스.
똑같아. 2대0.
그 자리가 누가 좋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그 자리가 누가 좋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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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1대1.
아우, 다리 풀렸어.
야.
화이팅 화이팅. 너무 앞에.
세게.
가장 어려운 서브.
세게, 세게.
2대2.
아니, 안
괜찮아.
민기 선수의 가장 어려운 서브.
안 좋은
서브하면서 미안해라고 생각하고.
너무 앞인데, 너무 앞인데.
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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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까 본 타이밍 봤죠?
아. <laughs> 조용해졌어.
너무 똑같은 거 재미가 없어.
저기 갖고
아, 패턴이 똑같은 것 같아.
데자뷰, 데자뷰.
오! 나이스!
5대2.
아.
와,
무슨 일이야? 오, plan B, plan B.
5대4. 2점 차.
와, 씨. 나이스!
6대4. 5년지기 3점으로
10만 원, 네. 나이스!
잘한다.
여기 안 찍어.
7대4.
너무하세요. 진미 씨가 제일 중요해 지금.
20만 원, 20만 원, 20만 원.
진미 씨 자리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쁘지 않아요. 어디? 와.
나이스! 7대4.
아, 분위기 살렸어.
저게 넘어가.
거의 호러경 같은데.
6대5. 가장 어려운 서브.
우리가 잘하는 거다.
오!
7대6. 다시 2점 차.
그래. 맞다.
이번 게임은 21점입니다.
뭐, 둘 다 진짜로.
진짜로 들어간 줄 알았어요.
모른 척 했어야죠, 모른 척. 안 아픈 척.
아니, 나 모른 척했어.
안 아픈 척 해야지, 안 아픈 척.
6대8. 5년지기 팀 2점 앞서고 있습니다.
아.
9대6.
신성기, 신성기.
9대7. 다시 2점 차.
아이고.
야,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겨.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이기면 이긴다니까.
누구지? 한 더예요?
네.
이용판 씨.
아.
9대8. 5점 차.
네.
지금 자화씨 턴인가? 내가 쏘는 놓고 자화씨가 받아야 된가?
기사님 맞아요? 여기 두 분 맞아요?
이미 들어갔어.
방금? 니 서브 받았지?
들어가서 시작했.
네, 자화씨가 받고.
파울이야.
네.
아니면 시작했는데.
파울이야.
파울, 파울.
자화씨가 받아야 돼, 지금. 아.
파울 점수
아, 자화씨가 서브를 넣어야 돼.
아.
네.
다시 시작.
예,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지금.
다시 시작.
오케이.
오케이.
다시 시작. 오케이.
아.
9대8.
네.
그게 정확한 날짜가 남아있는데?
기대된다.
에이.
두 발.
우, 우.
이러니까.
너무한다. 변칙이다, 변칙. 우.
아니.
바꿔?
이번 시도 실패.
뒤에서 불어줘.
역전.
불어줘. 바람에 날리게. 어?
네.
아웃팀 역전 10대 9.
뒤에서 훅 불어줘.
그러니까 더티하다.
가장 어려운 거 서브.
또 앞으로 간다.
여기가 거치.
11대 9. 2점 없습니다.
나에게
10대 10.
공이 당연히 공이 되겠는데?
너 서브 하나 너가 마지막이다.
오!
12대 10.
모른다, 이제 모른다.
다시 2점 앞서입니다.
아, 또 자화씨가 받아야 돼.
바꿔요, 바꿔요.
아까
잘 받아.
네.
잘 받으라 했는데.
자,
잘 받으라 했는데. 받기만 했네 진짜. 무관심이야.
오.
잘했어.
어려워, 이거 어려워, 이거 어쩔 수 없어.
아, 그거 둘이 바꿔요. 자화씨랑 바꿔.
아니, 서브 해야 돼.
아니. 내가 바꿔. 아니, 맞아.
자화씨가 얘가 서브를 해야 돼.
이게 맞아, 맞아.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너무했다.
야, 규칙이 없어졌는데 뭘 그렇게
아우, 상관없긴 한데.
약간 돌려보는데 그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제 입하자고
14대 11.
그래, 뛰는 거 없으니까.
형이 그냥. 오! 아, 이거
15대 11.
깜짝으로 좀 돌리라고.
공을
서브할 때.
야, 너 차례.
16cm,
맞아, 이거.
16cm 이상
이진성 서브 도전.
천천히 해, 천천히.
이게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천천히, 천천히.
한번 여기로 가서.
할 수 있어.
상대방
들어가다.
1차 시도 실패. 16대 11.
꺼져요, 꺼져요.
아예
이번엔 더 기회.
그건 아니고.
꺼져요.
화이팅!
세게, 세게.
결승 때 심판 줬어.
나이스! 나이스!
와.
성공. 19대 12.
성공. 바꿔야 되나? 우리 바꿔야 되나?
아니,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불리하게 몸이 안 편하는
14점 앞서고 있습니다.
아.
말렸어, 말렸어, 이제.
17대 12 동점입니다.
아니, 아니.
아, 17대 13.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체력 싸움이에요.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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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4개 남았어, 4개. 4개 남았다.
네 개만 하자, 네 개만.
아, 시간 많이 있습니다.
네 개만 하자.
시간 여유 있습니다.
오!
17대 14.
이 정도
남았어. 따라오고 있습니다. 5년지기 팀.
와.
짧게만 넘겨주고 비켜주면 돼.
따라오고 있습니다. 2점 차 따라오고 있습니다.
와.
5년지기 팀.
어떡해. 우리 바꿔야 되나? 몇 시야?
아니, 아니야.
이길 것 같잖아, 옳지.
나 전화 좀 할게.
6시.
옳지.
아, 17대 16.
야.
1점 차로 따라오는 5년지기 팀.
이거 맞아, 자기?
야, 저거 이제 조금만 이제 받았는데 민지가.
결정적인 실수입니다. 동점.
위험한 실수.
아, 긴장하지 마. 우리 선수 서브 시간 남았습니다. 긴장하지 마.
세게, 세게. 세게 쳐요, 세게.
세게 밀어요.
야, 이거 가능성 있다.
세게, 세게, 세게.
17대 17. 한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안 돼.
세게.
아니.
17대 17. 하지 않기.
아, 5년지기 이렇게 대결하나요?
탓하지 않기. 아, 매치 포인트.
5년지기 이렇게 방심하시면 될까요?
매치, 매치. 5년지기 무너지면 안 됩니다.
야, 매치야, 매치.
모르는 거예요.
20대 18.
어떡해. 아, 이거. 와, 어떡해.
누구도 왜?
저쪽 가겠습니다. 아홉 팀 승리! 앞으로 나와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경기가 저렇게까지 간다고?
와, 장난 아닌데?
차렷 경례 서로 악수하시고 퇴장하시기 바랍니다.
와, 장난 아닌데? 아,
나는 졌는데 구호 한번 외쳐줘, 구호.
어?
팀구호 다시 한번 앵콜.
하나, 둘, 셋.
아,
뭐냐? 가운데 와서요, 가운데 와서.
팀구호 다시 앵콜.
하나, 둘, 셋. 아투도 홈투도 수! 잘 하자!